정부 예산안이 발표가 돼서 국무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정부 예산안에 담긴 강원도 국비 현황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강원도 국비 확보 목표는 9조 5천억이었습니다. 정부 예산안에 담긴 강원도 예산안은 국비 확보 목표를 초과 달성한 9조 5,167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정부 예산안이 2.8% 증가한 반면 강원특별자치도는 거기 2배에 달하는 지난해 대비 5.5% 국비를 추가 확보했다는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분야별 확보 예산을 말씀드리면 경제산업 분야에 1조 554억 원, SOC 분야에 2조 2,043억 원, 복지보건 분야에 2조 5,471억 원, 문화관광체육 분야에 2,472억 원, 농림해양 환경 분야에 1조 1,481억 원, 안전, 일반 행정 분야에 2조 3,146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우리 강원특별자치도는 내년도 목표한 9조 5천억 원비 확보를 위해서 정부 예산 편성 방향 맞춘 사업 발굴은 물론 소관부처 방문 사전 설명, 도지사를 비롯한 지휘부가 기재부를 수차례 방문을 하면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김진태 도지사는 경제부총리, 기재부 제2차관과 예산실장을 대상으로 정부 예산안 작업이 마무리되는 최종 시점까지 핵심 산업 반영을 방문, 전화통화 등 직접 건의하는 등 국비 확보에 앞장섰습니다. 우리 강원도 지역구 의원님들 비롯한 정치권과의 공조를 통해서 공격적인 국비 확보 활동을 펼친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강원도는 미래 주력 산업인 반도체, 바이오 헬스, 수소 등의 미래 산업 국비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였습니다. 반도체 분야에는 의료 AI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센터 구축과 반도체 소모품 실증센터 구축 사업비를 각각 30억, 20억을 추가 확보를 해서 지난해 확보한 반도체 교육센터와 함께 반도체 기반을 다지는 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또 하나 주력 산업인 바이오 헬스 분야에 대해서도 AI 기반 K 디지털 헬스 시장 진출 지원 플랫폼 구축, 홍천 면역항체 치료 소재 개발 지원센터 구축 사업 등의 예산도 확보를 해서 바이오 헬스 산업도 활력을 받게 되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수소 분야에서는 청정수소 생산기지 구축 공모에 신규 선정되어서 동해 수전해 기반 수소 생산기지 구축 사업에 또 예산을 확보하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국비 9조 5천억 목표 달성에 만족하지 않고 국회심의 단계에서 이번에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못한 국비, 그리고 추가로 더 증액이 필요한 사업을 지역구 의원실과 협의해서 선정해서 역점적으로 국비 확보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국회 심의시 국비 추가 확보 대상 사업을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미래차 전장부품 시스템 반도체 신뢰성 검증 센터 구축 사업을 추가로 더 확보를 하고자 합니다. 바이오 헬스도 AI 헬스 바이오 R&D 센터 구축 및 AI 솔루션 개발 실증 사업, 차세대 체외 진단 실증 및 제품화 지원 사업 등도 추가로 국회 단계에서 확보하고자 합니다. SOC 사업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예타 진행 중인 영월 삼척 고속도로 사업도 예타가 완료되기 전이지만 기본 예산을 좀 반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속초 고성 고속도로 예산도 국회 심의 단계에서 반영을 노력을 하겠습니다. 춘천 소양 8교 건설은 행안부 종합계획이 10월 달에 나오기 때문에 반영을 우선 목표로 하고 국회에서도 예산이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미래차 관련해서도 전기차 재제조, 배터리 안정성 평가 시스템 기반 구축, 수소도 강원 수소 저장 운송 클러스터 구축 사업, 관광 분야는 양양 서핑 교육센터 조성 사업 등도 국회에서 추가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